누가 찍어준 거야?
굉장히 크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플라스틱 부분들이
어, 그런 것 같은데?
누구야?
그만큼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시선을 빼앗았는데, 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누구냐고.
아니, 고정을 시켜놨
내비게이션을 크게 하고 구글
아닌데?
뒤에 고정.
버튼이 들어간 것들을 이렇게 세로로 최소화시켜서 그 주위의 플라스틱도 최소화시키는 모습.
누가 찍어준 건데?
자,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
그런 거 하지 마.
왜?
이게 무슨 뭐 차읽남 그, 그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좀 해.
알았어, 알았어.
이런 것도 써먹으려고 막 말 시킨다 나.
자. <laughs> 맞아, 맞아. 정확해.
<laughs> 트레일블레이저가 뭐야?
정... 쉐보레에서 나온 트레일블레이저라고 그 소형 에스유브이 있어. 그래서 그걸 삼 년 전에 출시가 돼가지고 내가 이걸 찍었단 말이야.
음. 삼 기통이야?
삼기통, 삼기통.
소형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중에 최고 주행감이라고 아직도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내가 한번 다시 좀 생각을 해봐. 아, 근데 차가 되게 좋아, 그래도.
아니, 삼 기통인데도 좋아?
이 급에서는 뭐 크게 아쉬운 점은 없긴 했었어. 자, 놀라지 마세요. 본다.
음. 어, 노래는 나름. <laughs> 근데 카메라 워킹이 아주.
야, 이거 화질 봐라, 진짜.
화질 왜 이래? 일부러 뿔게 한 거야?
<laughs> 몰라, 나도.
아, 너무 빨리 움직인다. 성격이 급해서 그래.
야, 이때, 야, 롯데마트 이거 왜 나오냐, 이게.
어디, 뭐야 이거 주차장.
올해 처음 내놓은 신차로 생각보다 괜찮은 인기를 끌고
야, 말이 왜 이렇게 느리냐.
자막이 너무 작아.
있어요. 지난달에 뭐 삼천 대 넘게 팔면서 가격이 붙을 수밖에 없긴 얘가 이코녹스죠.
맞아. 야, 이때는 내가 이 핸드폰으로 찍었거든?
그래서 거의 한 달에 뭐 오십 대 남짓 팔리는 차가 됐었는데, 소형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조수석 창문에다가 붙여놓고 샷이 이 각도가 한 각으로만 계속 찍었어. 말이 진짜 느리다.
일단 이 엔진에 대해
다운힐에서 브레이킹을 먼저 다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돌아 나갈 때 풀 스로틀을 치면서 엘에스디를 작동시켜주면서 날카롭게 돌아가는 게 오히려 뒤쪽에 하중을 더 주면서, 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국내 생산을 하면서 어느 정도 그런 가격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인터넷 정수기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자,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손해입니다. 온라인 대리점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 받으실 수 있는데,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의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자, 이런 혜택이 가능한 곳 바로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입니다. 정기적으로 수익 일부를 불우 이웃에 기부도 하는 사회적 기업이라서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알뜰폰도 전화 한 통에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전화해 보시길 바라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십칠만 공식 유튜브 구독만 하셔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스마트폰 증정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구독하시고 당첨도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차량 플랫폼과 섀시를 설계를 했다고 해요.
셰시?
그렇기 때문에
셰시, 차의 바디.
그게 왜 셰시야?
당연히 차가 떨리고 소음이 많이 들어갔죠.
사람들 그렇게 불러.
하지만 그런 부분들
샤시도 아니고.
야, 이때는 자막도 없네.
말리부 일 점 삼 이번에 제가 디젤과
자막 넣기 귀찮았나 보다.
<laughs> 정확해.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씨브이티는 터보에 그렇게 어울리진 않지만 적응
근데 오랫동안 경험을 못하니까 되게
할 수 있는 말이 많지 않아.
어울리는 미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지 그지.
이게 사륜 모델로 넘어가 버리면 구단 미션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구단 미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물론 다단으로
지겨워.
<laughs> 그래서 내가 배속을 하자 했잖아.
삼 단이나 뭐 두 개는 삼 단으로 변속되고 일 단에서 이 단으로 변속되고 또는 갑자기 쓰면 삼 단에서 이 단으로 변속되고 원래 기어비가 그렇게 촘촘하기 때문에 그런 기어가 바뀌는 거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를 느낄
일 점 오 배속으로 해야겠다 이거.
나 예전에 인강 들을 때 이 배속 들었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씨브이티 미션, 특히
일 점 오 배속 아무것도 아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잘 들린다 이거지.
소형차 뿐만 아니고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에서도 씨브이티 미션이 굉장히 부드럽게 변속되는 주행 질감을 보여줄 수 있어요. 물론 순간적인 가속에서는 이 미션이 제대로 받아주지 못해서 가속을 못할 수도 있지만 이런 일상 주행에서는 씨브이티 미션이
근데 이때도 나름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그런 거 같네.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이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인테리어가 정말
어 그래도 메카닉적으로 그래도 설명을 그래도 좀 많이 하네.
음.
음.
쉐보레치고 상당히 발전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예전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있고 그 아래에 공조 버튼이 들어간 자리를 굉장히 크게 했어요.
누가 찍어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플라스틱 부분들이
어, 그런 것 같은데?
누구야?
그만큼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시선을 빼앗았는데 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누구냐고.
아니 고정을 시켜놨,
내비게이션을 크게 하고 공조
아닌데?
뒤에 고정.
버튼이 들어간 것들을 이렇게 세로로 최소화시켜서 그 주위의 플라스틱도 최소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런 저렴한 소재를 숨긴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누가 찍어준 건데?
많이 사용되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을
누구냐고.
뭘.
줍니다. 확실히 말리부와 비교해서는 인테리어가 훨씬 그리고 주행 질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가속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엑스엠쓰리와 비교해보자면 엑스엠쓰리는 일 점 삼 일 점 사 삼기통 터보거든요.
<laughs> 아니, 난 모르겠어. <laughs> 미치겠네 참 진짜. 아니 이게 갑자기 여기서 나온다고 이게?
근데 확실히 엑스엠쓰리가 훨씬 잘 나가요.
장난치마.
훨씬. 근데 이거는 트레일블레이저가 안 나간다는 게 아니고 제가 엑스엠쓰리 시승했을 때는 진짜 이게 무슨 일 점 삼 터보야 라고 할 정도로 약간 엑스엠쓰리가 우월하게 그렇게 나가는
이제부터 안 들려.
아 진짜.
정도지 트레일블레이저가 안 나간다고 말은 할 수는 없어요.
아, 골 때리네.
삼기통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제되지 않은 면이 있고, 근데 솔직히 셀토스 일 점 일 터보 사 기통과
카메라 끄고 말하자.
안 컸으면 좋겠다.
비교해보자면 그 정제되지 않은 엔진 소음은 두 개가 좀 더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셀토스
A few moments later.
엔진 소음은 약간 좀 카랑카랑한 느낌이 있는 반면 트레일블레이저는 삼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카랑카랑 높은 주파수보다는 좀 낮은 밑에서 울리는 그런 엔진 소음이 들리거든요. 엔진 소음 같은 경우에는 삼기통 트레일블레이저지만 트레일블레이저가 듣기는 좀 덜 거북한 그런
어떻게 차에서 카랑카랑 소리가 나?
차에서
느낌이 있습니다.
카랑카랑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급하게 회전을 해보면 확실히 옆으로 쏠리는 느낌이 정말 덜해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야, 이때부터 winding의 끼가 보이네.
엑스엠쓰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그게 없네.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묵직하지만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굉장히 칭찬할 만한 그런 부분들이에요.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아, 진짜 뒤에가 너무 쿵쿵거려서 약간 뒤에 타는
자기 손 좀 깎아야겠다.
아 그래?
사람이 좀 너무 힘들 정도로 약간 그렇게 그 정도로 쿵쿵거렸거든요.
<laughs> 그게 보여?
근데 그런 어, 주행감을 선사해주고 있어요.
지금 시승기랑 단어 쓰는 거는 거의 비슷비슷하다.
근데 그만큼 어, 눈에 보이는 그런 편의 장비들 그런 것들이 확실히 뭐 눈에 엑스엠쓰리나 기아의 셀토스보다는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어, 둘 다 못 알아듣겠는 건데. 근데 이게 뭔가 단조로워 더.
근데 나는 그런 것들 필요 없고 그 정말 주행성이나
어, 그지,
어, 옛날
약간 넓은
당연하지.
게.
공간성이 필요하다.
각도 하나로 보려면 얼마나 지루하겠어 이거.
또한 뭐 디자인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약간 날카로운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쉐보레에서 트레일블레이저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일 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뭐 주행성을 원한다면 이 트레일블레이저가 조금 더 돈을 내더라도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성남 아트센터에서 맨날 이렇게 했나 보네.
이상으로 트레일블레이저 리뷰를 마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똑같네.
야,
시청해주셔서.
목소리가 거의 레야, 레.
맞아.
근데 지금은 한 파, 솔 이 정도.
느낌이 나는데, 자, 이렇게 코너를, 아, 이 관성이 어마어마할 텐데, 아, 이 리어가 깔끔하게 이렇게 잡아주는 이 느낌이 굉장히 극찬을 진짜 해주고 싶어요. 어떻게 이런 이 점
자, 이제 이제 카메라 꺼.